빨리 말해.
아니요, 저 오늘은 쿨최님이 야생할 건데.
아! 별로 안 쭈하네.
응?
오,
저 편하게 누워있겠습니다.
네?
봐봐. 하세요, 빨리.
아, 뭐야, 구경해야지. 여긴 또 무슨 지형입니까? 여기는 마녀가 있는 지형, 늪지형. 이 지형은 무슨 지형입니까? 말해주시죠.
늪늪지형입니다.
아니, 이거 앞에 있는 지형.
앞에 있는 지형.
무슨 지형이에요?
모릅니다.
아,
저 고수 아닙니다.
이거는 이름을 까먹었는데 무슨 지형인지 알아요. 일단 이 나무 이름이 뭐였더라? 이 나무 이름 까먹었어. 아, 잠깐만.
안 켜?
이 멍멍이가 있어요. 때리지 말게요.
<laughs> 왜 이렇게 말을 잘하시네요.
오? 저가 원래 말을 좀 잘합니다. 저가 유튜브 각 잡아드릴 테니 다 나중에 물청소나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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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저기요. 버섯밖에 없잖아요. 일단 야생의 기초로 나무 3개 캐는 게 때문에 3개를 캐겠습니다.
아, 세 개?
편집.
아니지, 한
아, 일단 나무 3개 완료. 일단 호로. 오, 두 번만, 한 번만 탭해도 된다니. 내 거는 두 번 탭해야. 분명히 뭔가 캐지는 소리가 났는데 일단 막대기를 만들고 곡괭이를 만들고 됐어. 지금 어머님이 같이 됐어. 저기요.
응?
아니, 누워있지 말고 구경 좀 하세요.
아, 졸려.
졸리면 뭐야.
알겠습니다.
멧돼지야? 멧돼지냐고.
알겠습니다.
멧돼지군.
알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모르면 도착했어.
오, 여우가 있어. 도망간다. 완전 빨라. 나 못 잡아. 저리 가, 이 자식. 지금 1.16 버전입니다. 저기요. 님 채널인데 왜 저가 제 채널처럼 말하고 있잖아요.
아하!
아, 빨리 너도 말 좀 해. 어쩌.
네, 안녕히 가겠습니다.
아까 했거든?
끝.
뭔 소리야. 시작 안. 아, 이제 시작이었다고.
<laughs> 아니, 제 인사가 끝났다고요?
어?
네,
아니, <laughs> 잠자지 마.
네.
빨리 come on. Come on요.
네.
브롤스타즈 계정 삭제해버리기 전에 빨리 보세요.
아, 예.
가자.
지금 어디까지 가야 돼요?
저는 안 되옵니다, 전화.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이거?
모르는데요.
거치는 게 있네. 거치는 이건. 일단 저는 땅을 팔게요.
네.
일단 하나, 둘, 셋 개 캐려고 했는데 일단 석탄 먼저 캐겠습니다. 원래 석탄을 캐야 돼요. 알겠죠? 일단 석탄 캐고 작업대 설치하고 그리고 돌 곡괭이 만들고 오케이 그리고 켰는데요.
아, 맞네.
아까 켰는데요.
아, 켜요.
일단
자, 색종이 갖고 놀고 오겠습니다.
색종이요?
네.
네. 저기 아니 구경해 일단 나.
이렇게 해도 돼?
날짜굴 파야지. 이러다 용암 나오면 안 된다. 왜 철 하나가 안 나오네.
공략 조끼.
에? 에?
접어 넘기세요. 화살표를 아래를
그거 읽다가 저작권 할 수도 있어요.
눌러 접으세요. 뒤집기. 접어 올리세요.
저기요, 저가 저작권 할 겁니까?
<laughs> 올려주세요. 제 유튜브인데요. 뭐 어디로 가면
네, 저작권 잘하세요.
나의 계획 펼쳐 규칙을 멈추세요.
저기요, 쿨차가 열심히 캐고 있잖아요. 신경이라도 써. 그 전에 일단 막대기 좀 만들어야겠다. 막대기에다가
아, 재미없어.
석탄을 만들고
아, 재미없어.
일자굴 팔게요.
네. 스 띄고 카이 띄고 불 띄고 역.
오, 오케이, 철광석. 저 벌써 철광석 얻었어요.
네.
나이스. 지금 약한울프님이 모기 때문에 지금 에프필라를 지금 바르고 있어요.
와, 모기! 진짜 모기. 진짜 모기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저 혼자 그럼 잘 캘게요. 오케이, 나이스. 철 하나 더 깼다. 저기요, 신경 좀 써주세요.
네. 네.
일단 캐고, 오, 철 많아. 네, 철만 몇 개야 지금.
집 안 지으세요?
안 지을 건데요.
왜 안 지을 건데요?
광산에서 살래.
<laughs> 광고세요?
됐어. 광부인데요. 아, 근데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
모르는데요. 아래로 안 팝니까?
지구, 네?
아래로.
아까 많이 파던데요. 저기, 거기 있는데. 어? 이쪽으로 가면 돼. 왜?
11좌표에서 다이아몬드가 자주 나오는데요.
네.
아래로 11 좌표.
네.
에서 잘 나오는 뜻. 마이너스 1, 11.
알겠다고요.
<laughs> 알려줘도 뭐라 해.
난 작업대 있는 대로 가자. 아, 나 작업대 있네. 일단 이거 만들고, 엿다가 놓고, <laughs> 딱 놓고 딱 철을 구워줍니다.
그동안 저 자고 있을게요.
아, 자지마! 빨리 빨리 빨리.
우와, 방 넓다.
저기요.
응?
이거 좀 보시죠.
잠깐만요.
아, 뭐해? 아. 네, 지금 약한울프님이 다이아 캘 때까지 하라네. 일단 양심이 없는 거 보선 심각합니다.
저 양심 많은데요.
없네.
많은데요.
없잖아.
많은데.
나 곡괭이 또 만들고.
난 많다고 생각하는데.
이상하네. 혹시 모르니까 방패 하나 만들어 놓자. 그리고 철로 또 만들 수 있는 게 가위. 이건 뭐야? 이건 뭐, 됐어. 이것만 있으면 돼. 저는 다시 가겠습니다. 아디오스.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그렇지 않아?
탁탁탁탁. 나 못 들었는데 이거 하느라.
아니. 근데 아까 샥 하는 소리 진짜 들려서 그냥 또 철 발견했어.
네 영상 맞니? 그거 내가 샥 하면 되지. 이거 맞니?
아닌데요.
아, 그거 생각했네. 아, 그게 너무 멋져가지고. 응, 그게 너무 멋져가지고.
이거 뭐야? 왜 이래?
뭐?
뭐 아까 저기요.
응?
설정에서
응.
여기서 이것만 할게. 지금 배고픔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음.
죽을 것 같아요?
왠지 쉽게 죽었다.
이거 어려움 아니잖아요.
그렇긴 해도.
어려움으로 바꿀까요?
아니. 가자! 나 근데 지금 올라갈래 그냥. 가자!
11 잡으려 가세요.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별로 안 올라온.
안 되겠어. 빨리 아침으로 만들어. 아니, 아침으로 만들라고.
아, 사기꾼이네.
뭐가 사기꾼이야.
아, 사기꾼.
이거 배터리가 없는 것 같은데요.
네?
배터리가 없는 것 같은데요.
배터리? 아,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됩니까?
아니요. 저 금이라도 캐고 싶어요.
네. 저 한 번만 줘보세요.
잠깐만 올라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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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오, 거의 다 왔어. 잠깐만, 못 올라왔어.
줘보십시오. 줘보십시오.
싫은데요.
줘보십시오.
아, 싫어.
줘보십시오.
나 왜 데미지가 달아? 아,
배고파서 그러는데요.
나 배고픔. 야, 이 배고픔. 야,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이 열매라도 먹으면 딱 좋은데.
배고파, 배고파. 열매라도 하나만. 달콤한 나무 열매. 저기요. 배짱이. 예. 아무튼. 어디까지 가야 돼? 안 돼, 나 HP가 없어. 빨리 달콤한 나무 열매를 좀 얻어야 돼. 안 돼, 안 돼. 다이아 캐야 돼.
피도 없고 배터리도 없고 다 없고.
안 돼. 근데 회복 일단 막 써.
야! 아, 진짜 막 쓰지 마. 야, 막 쓰지 마.
싫어.
다시 캐. 다시 캘게요.
아, 잠깐만.
다시 캐. 아, 진짜 다시 캐. 하나, 둘, 셋. 죽어도 그런 건 얻고 죽어야 될 거 아니야.
차, 차. 빨리 챙겨.
죽었습니다.
<laughs> 살고 있어. 횃불 다 할 때까지 살려줄 거냐고. 이 마지막 촛불이라도. 마지막 촛불 아니네. 많이 있잖아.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다.
빨리 캐십시오.
응?
이제 저거 캐면 이제 죽을 거야. 아니네, 아직 두 개 남았네.
뭐야. 3개 남았네. 마지막 하나. 아, 하나 남았네.
아닌데, 하나 더.
<laughs> 마지막 하나.
죽었다? 이제 <laughs>
또 뭐가 하나 남은 거요? 또 뭐가 남은 거야?
혹시 극광.
나 LP로 살아남고 있는 거 실화야?
빨리 그럼 지금은 구해.
구하고 싶은데 걸어다녀야 돼. 와, 나 좀비가 될 뜻이야. 저기요.
네?
어디까지 가야 돼요?
뭐라요?
그냥 차라리 늑대한테 물어뜯는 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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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촉, 으칙, 작촉, 크차, 티르, 우라카차, 피라초, 모모키, 이치로, 야스히르.
아, 아니, 왜 이렇게 못하세요? 차, <laughs> 무슨, 아, 희망을 주면서 죽일 거냐고.
아무튼 모모키, 이치로, 야스히르, 치쿠니.
열매 한 개 캐면 죽일 거냐고, 무슨.
아, 열매 하나라도
죽일 거면 지금 죽여.
열매 하나라도 나와라. 야, 열매 하나라도 나와.
죽일 거면 지금 죽이지, 왜.
열매 하나만. 열매 하나만.
열매 하나만 줘.
<laughs> 씨. 그건 또 무슨 노래야?
열매, 열매 하나, 열매, 열매 하나.
뭐야? 저기요, 저 죽어요. 살려주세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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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를 바꿔서 한 겁니다.
차라리 난 죽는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